또 자리를 함께해 주신 우리 사진기자 여러분들께 특별한 감사의 박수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또 우리 김종필 총재님의 고향이신 부여에서 또 많은 분들이 와 계세요. 우리 군의원님들도 와 계시고 우리 박정성 수석 부위원장을 비롯한 당직자 여러분들, 김성경 사무국장, 정환채 실장님, 우리 부여에서 오신 분들에게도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 사실 저는 김종필 총재님의 정치 문화생입니다. 제가 십육 대 국회에서 처음으로 자민련 공천으로, 어, 정계에 입문을 했습니다. 그 개인적으로는 사실은 더 특별한 인연도 있지요. 저희 선친과 김종필 총재님은 공주고등학교 졸업 동기생이십니다. 어, 그렇게 해서 제가, 어, 정치에 발을 딛게 되었고, 어, 우리 영원한 정치의 스승으로 지금도 제가 총재님을 추앙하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또 총재님의 지역구를 제가 물려받게 되었고, 총재님이 그 초대 회장을 맡으셨던 한일의원연맹 회장도 제가 이어받아서 일을 하는 것만 보아도 총재님과 저의 인연이 각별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총재님 오주기를 맞아서 마련된 이 사진전을 통해서 그야말로 대한민국 산업화와 민주화의 큰 업적을 남기신 우리 총재님을 한번 회고해보고 추억하는 귀한 시간을 함께했으면 합니다. 산업화에 앞장선 거는 알겠는데 김종필 총재가 무슨 민주화에 공헌을 했느냐라고 되묻는 분이 계십니다. 그러나 김종필 총재님은 김대중 대통령을 도와서 사상 첫 대한민국의 수평적 정권 교체를 일으켜냄으로써 대한민국의 진정한 민주화의 디딤돌이 되었다는 사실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업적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김종필 제이피 총재님이야말로 이 땅의 산업화와 민주화의 공이 공헌하신 큰 어른이시다라고 저는 감히 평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사설이 길었습니다만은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오랜만에 우리 제이피 총재님을 어, 함께 따뜻한 마음으로 추억하는 시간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치적 스승이자 올곧은 정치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힘써주신 운정 김종필 총장님의 사랑이 느껴지는 말씀이었습니다. 이어서 정대철 건정회 회장님의 추모사가 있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빨리 오느라고 저 음, 바지가 비가 다 터져서 지금 조심히 가야지.
저는 제이피 총재님을 모시고 한 이십여 년 정치를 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제이피 어른을 존경하고 좋아합니다. 네 가지 점에서요. 첫째 이유, 그가 야당으로의 정권 교체를 하는데 큰 역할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을 도와서 제이피, 디제이피, 거기다가 박태준 의원까지 도와서 디제이피디까지 해서 어, 야당으로의 정권 교체를 이겨냈습니다. 디제이가 삼십구만 표로 이긴 것을 보면 제이피와 충청도 표가 없었으면 결코 되지 않았을 것이다. 저는 제이피가 그 후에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남들이 나보고요, 군사혁명했다고 그러는데요. 맞아요. 근데 그것을 내가 제자리로 돌려놨지요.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아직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두 번째 그를 좋아하는 이유는 내각 책임제를 주창한 어른이기 때문에 좋아합니다. 왜냐고요? 제이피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나라에서 가장 큰 정치 개혁은 개헌을 통해서 제왕적 대통령제를 바꿔서 내각 책임제로 가는 길이 이 나라의 정치개혁의 가장 큰 일이다. 지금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이피 어른을 존경하고 좋아합니다. 세 번째 그를 좋아하는 이유는 그는 막말을 결코 하지 않는 정치인입니다. 아름다운 정치인입니다. 고사성어나 한글의 유명한 글을 통해서 잘 기억하시죠? 좌이반 타이반, 춘래불사춘, 유구무원, 목리부린다, 어? 지기 전에 서쪽 하늘을 붉게 물들이겠다, 이런 말들을 저는 잘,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참 아름다운 정치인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그를 존경하는 이유는 저는 이 나라 정치의 마지막 로맨티스트 정치인이라고 봅니다. 스스로 수채화 화가였습니다. 만돌린, 아코디언, 피아노, 수필 잘 쓰시고 또 서연 잘하시고 골프도 잘하시고 바둑도 잘하시고 이런 일이 있습니다. 제가 모시고 미국 가는데 열한 시간 비행기를 타는데 아홉 시간을 비행기 복도에서 그분하고 바둑을 뒀습니다. <laughs> 그 어른은 예술적 소양과 예인의 모습이 있는 분이었습니다. 백의장전을 현대화시켜서 어, 창극으로 만드시도록 그, 그 하신 것도 그 어른이었습니다. 그분이 받으셨는지 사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본에서 화구 삼 톤을 들여다가 화가들한테 나눠주신 것을 저는 목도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저, 그, 저 뭐야, 저기, 저 세종문화회관에 있는 저 파이프오르간 천구백칠십팔 년도 제가 국회의원 되고 이 년 후에 그 어른이 내가 말씀입니다. 저 동양에서 제일 큰 파이프 오르간을 저 세종문화회관에 갖다 놓도록 주선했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혹자는 그를 표현해서 제이피는 우리나라 음악에 있어서도 경부 고속도로를 놓은 분이다. 이렇게 평하고 있는데 일리 있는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제이피 여러분 보고 싶습니다. 그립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정진석 의원님의 아, 보고 싶다, 그립다, 아주 간단하게 하면서도 정말 마음에 와닿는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국민의힘 대표 김기현 대표님께서 추모사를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지난 금요일이었던 것 같은데요. 우리 김종필, 운정 김종필 어, 의원님, 어, 총리님 그 추모를 위한 추도식과 또 기증 기록물 전시 개막식이 있어서 거기에 참석해서 이런, 이런저런 걸어오셨던 흔적을 보면서 만감이 교차했던 생각이 납니다. 오늘 이어서 사진전 조금 일찍 와서 잠시 돌아봤는데요. 사진전을 보면 살았던, 살아계실 때의 모습 그대로 잘 생생하게 드러나서 또, 다, 또 다른 감회를 느끼는 날입니다. 이런 좋은 회상의 시간을 마련해 주신 우리 정진석 의원님, 아마 우리 운정 총리님의 바로 적자, 뭐 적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적자이신 우리 정진석 의원님, 그리고 한국 보도사진, 사진가협회 또 관계자 여러분, 특히 우리 고명진 관장님, 오늘 미디어 기자박물관 관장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또 존경하는 우리 정대철 헌정회장님께서도 좋은 말씀 해주셨고, 또 이태석 제이피 기념사업회 이사장님과 정우택 부의장님 비롯한 많은 의원들께서 함께해 주셔서 자리가 더욱 의미가 큰 것 같습니다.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김종필 총리님은 정세에 대한 분석, 또 그리고 통찰력, 지략이 누구보다 뛰어나셨던 분이고, 또 개인적으로 보면 성품에 있어서도 참 온유함, 또 그리고 겸손함을 늘 잃지 않으셨던 분이기 때문에 많은 후배들에게 큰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오늘도 이렇게 사진을 보면서 여전히 정치가 좀 더 품격이 높아졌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신 분 있는 것 같아서 한편 마음이 좀 찔림도 좀 있습니다. <laughs> 어, 우리나라 산업화 과정에서 뭐 미, 그리고 근대 과정에서는 말할 것도 없고, 좀 전에 우리 정진석 부의장님, 정진석 어, 전 부의장님과 또 우리 정대철 의원님께서 말씀 주셨던 것처럼 민주화, 문민화 과정에서도 가장 앞장섰던 그런 고비고비마다 커다란 족적을 남기신 분이기도 합니다. 그런 공을 모든 사람에게는 공도 있고 과도 있는 것이지만, 저는 우리 제이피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그 공을 잘 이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후배 정치인의 도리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날이 갈수록 진영 정치가 좀 더 강화되고 또 갈라치기 정치가 마치 자신의 정치 자산인 것처럼 어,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 하는 것 같다. 아, 그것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열패감이나 또 거기에 더해서 맹목적 편성을 하는 그런 팬덤 추종 세력들의 기승을 부리는 모습들을 보면서 과연 이래도 되는 것인가 하는 그런 걱정과 두려움이 커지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런 만큼 우리 김종필 총리님께서 남겨주신 그 족적들을 잘 돌아보면서 화합과 통합을 이뤄나가는 일을 우리가 더 많이 힘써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연대와 포용적 리더십을 보여주셨던 우리 김종필 선생님의 뜻을 잘 이어나가면서 우리 국회도 전 세계 어디에 나라도 품격 면에서도 뛰어난 그런 국회가 될 수 있도록 저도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국민의힘 김기현 당대표님께서, 정우택 국회 부의장님께서 이어서 추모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네, 지난 이월 이십삼일 날 우리, 어, 김종필 총리 서거 오 주년 행사를 여기 계신 우리 이태석 우리, 에, 김종필 재단 이사장님을 모시고, 어, 주관해서 아주 성대하게, 에, 오 년 만에 국회에서, 어, 그 추도식을 가졌습니다. 오늘 그거에 이어서 뭐 이 탄이라고 할까요? 우리, 어, 존경하는 정진석 의원께서 오늘, 어, 사진전을 개최해 주셨습니다. 우리 정진석 의원께 감사드리고, 지금 우리 의원님들 다 개별적으로 우리 총리님이랑 많은 인연을 가지셨지만, 어, 우리 자민련 때, 어, 현역으로 있었던 사람이 지금까지 아직 현역하는 사람이 저하고 정진석 의원하고 두 사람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어, 그때 사진, 아, 사진 기자가 아니고 우리 기자로서 출입했다가 지금 국회의원이 되신, 어, 자민련 출입 기자였던 우리 박대출, 어, 정책위 의장이 있고, 아까 이용호 의원이 오셨던데, 아, 앞에 계시군요. 이용호 의원님, 뭐 이런 우리 기자분들도 이제 국회에 진출해서 있고, 아마 의원님들도 개별적으로 모두 많은 인연이 있으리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우리 정진석 의원님 같이 해주셨지만 우리, 에, 고명진, 어, 영월 박물관 회-, 관장님, 또, 어, 김주만 사진작가협회, 어, 회장님을 비롯해서 여러분께도, 어, 오늘, 어, 이 행사를 개최해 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우리 그 사실 운정이라고 하면은 구름 정원 아닙니까? 아, 구름. 근데 오늘 구름이 많이 꼈어요. 근데 구름 사이로 오늘 이 사진전을 만약, 어, 총리님이 살아계셨으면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 이런 생각을 제가 앞에서, 어, 하게 됐습니다. 아마 구름 사이로 저 하늘에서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 내가 가-, 하늘로 간 지 오 년이 됐지만 여러분 이렇게 사진전을 개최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여기 앉아서 또 요 사진을 계속 이 사진을 제가 쳐다보고 있었어요. 이 바둑알이 낀 선글라스에 낀 바둑알 사진 아닙니까? 아마 여기 사진전 사진이 많이 있지만 이 사진이 가장 백미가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마 이 사진은 제가 알기로는 어, 제이피가 탈당을 해서 자의반 타의반 탈당 전후한 육십팔 년도에 육십이 년도인가요? 육십이 년도에 에, 아, 저기 부산 해운대에서 어, 탈당계 내고 이제 탈당하시기 저 전후 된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진을 아까 우리 존경하는 우리 정대철 어, 헌정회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이 사진을 보면서 제가 조금 회고해져진 게 저도 제이피랑 어, 바둑을 딱 한번 그렇게 도, 돈 적이 있는데 두 시부터 밤 열 시까지 뒀습니다. 그래서 저녁 먹-, 먹는 시간 빼고서는 두 시부터 열 시, 열 시까지 두니까 삼십 분에 한 판씩 둡니다. 그러니까 뭐 금방 이렇게 뒀는데 이 바둑 아래 비춰진 이, 이, 그 우리 총리님의 사진을 보면서 예전 생각도 나고, 어, 정말 이런 사진전을 오늘 이렇게 같이 여러분과 함께 개최함으로써 우리, 어, 역시 정치 굴곡의 현장에서 있었던 결단의 모습의 제이피 모습도 볼 수 있고 또 절사탁마의 그 정, 이 정치 과정에서, 어, 제이피가 어떤 이 현대사의 역정을 모셨는지 우리가 다시 회고함으로써 우리 후학들이 앞으로 제이피 정신을 어떻게 받아갈 것인가 이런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정신처럼 정, 어, 그 여유와 여백 또 화합과 단합의 이러한, 어, 제이피의 모습이 더욱 그리워지는, 어, 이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자리를 같이 해주신, 어, 모든 분들 정말 우리, 어, 존경하는 제이피를 다시 한번 상기하면서 오늘 사진전을 통해서 제이피의 그리운 마음을 달래시기 바랍니다. 오늘 사진전을 개최해 주신 정진석 의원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태석 그 이사장님께 축하사를 잠깐 듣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그 운정 김종필 기념재단의 이사장님을 맡고 계십니다.
아, 운정 김종필 총재께서 이 세상을 떠나신 지가 벌써 오 년이 됩니다마는 믿을 수 없이 세월이 빨리 지나갔습니다. 오늘 이렇게 추모 사진전을 개최해 주신 한국보도기자협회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드리고 이걸 주최를 해주시고 여러 가지로 주관을 해주신 정진석 전 부장님께, 의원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아, 제가 아, 사선 국회의원으로서 이, 이 국회의사당 마당을 거느린 지가 벌써 수십 년이 되고 이 의원회관이 새로 생기면서부터 근 이십 년 동안 이제 여기서 살았던 그런 사람입니다만은 다시 한번 어, 말씀드리면 정진석 그 의원님의 선친 되시는 정성모 의원님과 저는 십 대 국회에 같이 들어왔고, 저는 강남에서, 서울 강남에서 처음 십 대 국회에 당선됐습니다만 여기 계신 정운택 의원님의 선친 되시는 정우갑 의원님과 같이 출마해서 그때는 두 명씩 뽑을 때 했었는데 같이 탐색을 해서 정운택 의원 더불어 제가 많이 도움을 받고 한 번도 국회의원 선거하는데 저를 어, 뭐 남, 나무라거나 저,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지금도 그런 기억이 납니다만, 그리고 정대철 저 대표는, 정대철 의원은 십 대 국회에서 구 대 때서부터 국회의원을 하신 분인데, 에, 십 대 국회에 이제 외무위원회에 제가 어, 배속이 됐습니다. 외무위원회 같이 우리 운정 김종필 의원님을 모시고 같은 위원회에서 어, 사 년 동안, 아, 사 년, 육 년짜리, 에, 의원에 당선됐지만 일 년 반 하고 이제 끝냈습니다만은, 어, 같이 희로애락을 같이 한 <laughs> 그런 동지입니다. 또 고등학교에는 저보다 한, 한 사 년 정도 후배니까 새까만 후배죠. 근데 그때 내가 설득력을 발휘해서 같이 손잡고 같은 당을 하자 이렇게 설득을 못한 게 지금 한이 되고 있어서 지금 <laughs> 여러 가지 재밌는 일화가 많이 있습니다만은, 아, 그런 생각들이 주마등처럼 음, 거쳐가고 있습니다. 우리 운정 김종필 총리께서는 한국에 두 분밖에 안 계신 구선의원 중에 한 분으로서, 더군다나 구선은 세 사람, 아, 세 분이신가? 전 뭐 두 분 정도로 기억하고 있었습니다만은, 세 분, 아, 어떻든 우리나라를 지금의 이 선진국으로 만든 기반을 담그신, 닦으신 그런 분이다. 누가 뭐래도 어, 우리가 늘 고맙게 생각해야 하는 그런 분이다. 아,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분의 그 여러 가지 실제로 본인이 실천을 하시면서 후배들을 가르쳐 주신 여러 가지 예, 많은 일들, 많은 일화들, 아, 많은 모습들 이런 걸 보면서 후배들이 열심히 일하고 있다, 열심히 살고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지금 뭐 이 전시회하고는 그렇게 관계는 없습니다만 우리나라가 일본을 따라잡고 우리나라가 구매력 기준으로 일본을 앞섰다 하는 데 대해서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뭐 정치가 엉망진창이고 세상이 참 복잡하고 그랬습니다만 그래도 우리 선진들, 선배들을 박정희 대통령도 그렇고 우리 운정 김종필 총리님, 우리가 얼마나 일본을 따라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일본을 따라가는 것이 얼마나 바람직하느냐 하는 것을 한숨만 쉬다가 못 보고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기자협회 임원들께 깊은 감사 말씀드리고 정 부회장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예, 사진전을 함께 준비를 해준 한국보도사진가협회 조명덕 명예회장님께서 간단하게 인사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경향신문 저 사진기자를 국회 촬영을 오래 했습니다. 그 당시에도 이제 제이피 많이 대표하고 인터뷰도 하고 했었는데 특히 이 포스터 사진이요. 이 사진을 제가 한국일보의 김경태 선배님이 이걸 쭉 촬영을 하셨는데 지금 몸이 아프셔가지고 여기 못 오셨어요. 하면서 그래가지고 우리 고병진 관장이 이런 데 굉장히 발이 넓기 때문에 상의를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딱 준비를 했습니다. 준비를 해가지고 우선 준비가 안 됐으니까 먼저 영월 미디어박물관에서 한번 하고 나중에 국회 회관에서 한번 하자. 그래가지고 막 준비를 했는데 돌아가신 거예요. 그때 만약에 한 달만 더 살아계셨으면은 그때 굉장히 그 히트를 했을 텐데 그게 좀 아쉽고, 그래도 오 년이라는 세월 동안 꾸준히 준비해 주신 우리 고병진 관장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 바로 윗형님이 그 남미 쪽에 대사하셨던 마드리드 총영사 하셨던 조갑동 교수님이 제가 형님이신데 외유반 타유반 하면서 외유반 타유반 때 그 스페인을 오셨을 때 저희 형님이 한 달간 제이피를 모시고 다녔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특히 제이피에 대한 그 애정을 많이 갖고 있었고 그래서 그랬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자협회 회장을 지내시고 그 다음에 아시아기자협회를 창립하신 이상기 회장님이 각별한 그 제이피와의 인연을 인사로 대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총리를 처음 만난 게 구십이 년 한겨레신문 기자로서 민자당을 출판해서 만났습니다. 그때 우리 이용 의원님도 같이, 그 정진석 의원님 같이 그랬는데 막심합니다. 좀 더 제이피한테 많은 가르침을 배웠으면 하는, 청구동 집에도 아침마다 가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아까 정대철 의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그 풍부한 지혜와 그 다음에 실천력 이런 거를 제가 너무 너무 모르고 돌아가신 다음에 알게 됐습니다. 저는 아까 우리 저 정진석 의장, 부의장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 제이피야말로 우리나라 산업화뿐 아니라 민주화의 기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 호를 한번 생각해봤어요. 민산. 운정호도 참 좋은데 민산도 따로 한번 저희가 한번 불러드리는 거 어떨까 그런 생각했습니다. 아까 저기 사진 보니까 칠십이 년 칠월 십이일 날 찍은 사진이네요. 보니까 김수환, 김수환 의장, 그 다음에 손영도 보이고, 그 다음에 민관식 의장도 보이고 그런데 정말 소통의 달인들이셨습니다. 아까 우리 그 음악의 고속도로를 놓으셨다고 정대철 그 의장님 말씀하셨는데 이분이야말로 소통의 고속도로를 하신 분이라고 저는 단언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래서 우리 김영진 선배한테 축사를 좀 부탁을 하고 어, 김종필 삼행시를 한번 적어봤습니다. 김종필. 김. 김종필, 아호는 운정 제이피, 그립다.
종,
종. 종횡무진 흘러가는 저 구름, 저 낭만 가게.
필.
필. 필연코 대한민국에 큰 영광, 큰 빛 주시리.
네, 감사합니다. 아주 삼행시로 오늘의 그 소중한 시간을 기억하도록 해주셨습니다. 아, 이제 마치도록 하겠는데요. 사실 오늘 정말 감사한 것은 부여에서 정말 아침 일찍 와주셨어요. 우리 저 위해서 자리해 주신 것 정말 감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운정 김종필 총재님의 나라사랑, 민족사랑, 가족사랑의 그 소중한 단편들을 함께 보고 느낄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이것으로 추모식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박수 모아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입단 사진이 사실은 함장합당 때 제이피랑 와이에스랑 골프 치러 가가지고 와이에스가 스윙하다 바닥 넘어지고 제이피가 막 방한데서 한 사진, 그 사진이 오늘 없어.
아, 넘어지는 거.
그 사진이 이십팔 일 날 보여드릴 겁니다.
네, 그 사진이.
아, 이게 아,
그 순간 포착을 그야말로 결정적인 순간을 잡은 겁니다.
이 육십팔 년도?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 중요한 키포인트는 이 눈에 비친 바둑알의 그 수가 아주 무궁무진하지 않습니까?
바둑알. 걸작이죠. 걸작 중에 걸작이에요.
예, 예. 그래서 그 사진을 바로 우리 저 운정 선생님을 대변하는 사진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 이 바둑알, 선글라스에 비친 바둑알이 이 육십팔 년도에 김종필 당의장이 탈당계를 내고 막 자, 자의반 타의반으로 외유를 떠나기 직전에 부산의 해운대 극동호텔에 가서 구태희 의원하고 바둑 대국을 벌이는 장면인데, 앞으로 이 당시에 김종필 총재님은 앞으로 헤쳐나갈 일이 막막했을 거라고. 그러니까 이 선글라스에 비친 바둑알이 의미가 복잡 다단한 앞으로의 당신 앞에 가로놓인 그런 걸 상징적으로 좀 보여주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